네, 서리 M4 세팅 영상입니다. 일단은 저는 이제 설계도를 기존에 갖고 있던 설계도를 넣어서 일단 M4 삼성을 쓰고 있고요. 이거는 추후에 다른 서버를 가면 아마 좀 더 올릴 것 같아요. 지금 상당히 재미를 보고 있어서 총 자체에서 조스를 유기할까도 생각 중이고, 일단은 대략적인 장비는 저는 예전에도 말했듯이 PVP 서버를 주로 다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세이버 4세트를 입습니다. 일단 세이버 4세트를 저는 베이스로 깔고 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PVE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sheltered, 그러니까 수호자죠. 수호자 3세트나 또는 수호자 4세트를 챙겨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만약에 PVE 세팅을 한다 하면 저는 이제 수호자 3개에 이제 헤비 듀티 2개를 챙겨가는 방식으로 세팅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전에 플레임 빌드 할 때도 말씀드렸죠. 헤비 듀티 2셋을 저는 챙겨간다고. 그렇게 세팅을 하면 되고요. 그러면 총 이제 트랜스 데미지, 아니, 원, L, 저거 뭐야, 원소 데미지 18, 16%에 그 다음에 이거 뭐냐, 수호자의 20%, 36%를 챙겨갈 수 있고요. 엄청 큽니다. 그 36%로. 저도 부계정 중에서 수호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대략적인 튜닝 설명을 하자면 이제 무기는 속사 원원을 끼고 있고요. 속사의 원소 원소. 취향 따라서 나는 대탄이 좋아요 해서 대탄을 쓰셔도 됩니다. 순정 발속이 굉장히 빠른 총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음식을 먹은 상태여서 1000인데 이게 속사 기준으로 900이 나와요. 그러니까 속사를 안 꼈을 때 아마 대탄 기준으로 750라인인가 나올 겁니다. 875가 나올 거예요. 대탄에 플러스, 아니 대탄에 플러스 음식을 먹었을 때 875고 대탄은 그냥 750. 근데 쓰는데 문제 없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875 맞다. 이거 뭐냐, 트랜스 전문가 있으니까 하여튼 875에서 900 사이 발속 갖고 있고, 그냥 SMG예요. 딱 보면 SMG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방어구 설명을 드리자면, 방어구는 일단 이게 아마 국문으로 트랜스 전문가일 거예요. 트랜스 전문가고 다 모든 방어구는 웬만해서 어빌리티로 맞춥니다. 어빌리티로 맞췄고, 트랜스 전문가 이게 아마 지속 빙결인가? 그럴 거예요. 저는 일단 트리거 찬스, 그러니까 발동 확률 달려있는 모드를 사용했고요. 좀 높게 붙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강화가 삐꾸 났네요. 상의는 저는 이제 이게 아마 빠른 귀환으로 이름이 바뀌었을 거예요. 빠른 컴백, 빠른 귀환, 이름 다양한데 일단은 체력 라이플이다 보니까 장전 속도가 권총보다는 좀 느려요. 그러다 보니까 딜을 하다 보면 장전을 해야 될 타이밍도 있고 회복도 해야 되는 타이밍도 있는데, 이제 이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이제 회복을 하면서 장전도 되어주기 때문에 일단 사용을 했고요. 다음에 바지, 이게 아마 정교한 충전, 이거랑 저거 다른 거 하나 더 있는데 이것도 많이 쓰긴 쓰는데 저는 정교한 충전을 좀 더 선호합니다. 이 머리를 맞추는 걸로 인해서 효과가 올라가는 방식이라 결국 총을 안 쏠 순 없어요. 원소 빌드라 그래서 총을 안 쏠 순 없고, 그러다 보니까 머리를 노릴 수밖에 없고, 이 크레들에 있는 머리 적중시 트랜스 데미지 증가된 이런 거 다 합쳤을 때 머리를 때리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약점이 없는 몹 같은 경우는 변수예요. 어쩔 수 없어. 그건 그냥 깡딜로 패야 돼. 그 외에는 딜 버프를 가져가기 때문에 끼시면 좋고요. 장갑. 원소 빌드여서 원래는 이 원소 강화나 또는 이제 이런 트랜스 강화를 껴줘야 돼요. 근데 없었어요. 처음 세팅할 때 없었고 가진 거에서 <laughs> 강화를 했는데 잘 떴어요. 매우 잘 떠서 일단은 만족해 쓰고 있습니다. 총기 M4 자체가 총기 데미지를 많이 넣기 때문에 총기 데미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방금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저 원소 강화 모듈 하나 다시 깎아봤는데 이제 그건 약간 원소, 총기댐, 트랜스댐 이렇게 깎았어요. 근데 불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렇게 이 모드보다 세지 않아서 일단 이 모드를 다시 끼고 있습니다. 새로 세팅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원소 강화 또는 트랜스 강화를 추천드리고요. 옵션은 똑같이 어빌리티에 원소 강화, 트랜스 강화. 신발. 저는 엄호 준비보다는 차근차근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쓰기 편하잖아요. 상시 10%. 그래서 차근차근 어빌리티로 status 데미지, 그러니까 트랜스 데미지 붙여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단 전체적으로 방어 모드를 사용하였고, 무기는 이제 아마 이게 다중함정일 거예요. 다중함정이랑 이제 쉐빙 둘 다 깎아서 써봤는데, 일단은 원소 빌드를 가시는 경우에는 다중함정이 맞습니다. 원소 빌드를 가게 되면 이 서리 M4의 Frost Vortex, 그러니까 서리의 선풍 데미지가 플레임 띡딜처럼 들어가는 데미지인데 이게 무시를 못해요. 생각보다 세요. 이게 거의 주력 딜이라고 봐도 될 정도야. 그래서 이거를 이제 두 개를 장판을 깔아서 딜을 한 번에 땡기는 식으로 가고, 쉐빙 같은 경우에는 이건 약간 오류긴 한데 총기 데미지를 좀 치중해서 제가 중점으로 세팅하는 이제 크리나 약점 빌드, 그러니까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이제 약점 데미지랑 총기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를 메인으로 챙기고 서리 데미지가 이제 서브인 세팅을 꼈을 때 약간 추천한다 해야 되나? <laughs> 제가 테스트 해보지 않았어요. 근데 약화 효과가 4% 달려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다만 이거를 이제 크리나 약점에 맞춰서 모듈 바꿔야겠죠. 일단은 트랜스가 어빌리티 빌드에서는 제 생각에는 다중함정이 더 좋은 것 같고요. 보스 잡을 때는 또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렇고 이렇게 착용하였고, 파츠 알려달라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저는 파츠는 알아서 끼세요였지만 알려드릴게요. 그냥 이렇게만 꼈습니다. 저는 정확도를 올인을 했고요. 사거리를 올인하고 싶으면 소음기를 끼셔도 되고, 나는 반동을 못 잡겠다 하시면 이런 새로 나온 muzzle을 끼셔도 됩니다. 레이저도 나도 반동을 못 잡겠다 하면 그립을 끼셔도 되고, 난 자신 있다 하면 레이저 끼시면 됩니다. 탄창은 당연히 대탄, 옵틱은 자유. 파츠 설명은 여기까지. Cradle normal 서버 기준 기본 cradle인데, 일단 저희는 소총을 쓰고 있기 때문에 라이플, 그리고 저는 부무장으로 애답으로 표식을 매겨서 스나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거 필수죠. 이거 필수고, 딜 좀 더 올리고 싶다면 이것까지 착용하시면 돼요. 이런 거 빼고, 회복, 택티컬 콤보, 장전하고 웨폰 데미지 좋죠. 이거 필수. 트랜스 강화, 약점 적중 시 3초 동안 트랜스 데미지 25%.
이거 어차피 결국 약점을 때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바지의 정교한 충전이랑 직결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낍니다. 아까 정교한 충전을 그래서 끼고 있고, 스프린트 필수죠. 그리고 밑에는 불쌍하게도 서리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도 이제 이 번이 메인인 거에 약간 낄 게 있어. <laughs> 처치 시 데미지가 올라가는 지속 데미지가 10초간 20% 상승입니다. 하여튼 이쪽 라인은 쓰레기고, 그러니까 얘는 크레들이 사실상 진짜 기본밖에 없어요. 기본. 크레들로 인해서 받는 버프가 거의 없다고 봐야 돼. 그래서 좀 불쌍하긴 한데요. 써보니까 확실히 왜 이 발동 확률을 10%를 달하는지 알 수 있었어요. 데미지가 상당해가지고 처음에는 아, 이 뭐야 이 똥총은 싶었는데 지금 쓰면 쓸수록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퍼먹는 거는 본인 자유입니다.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하세요라고 조언만 해드릴 뿐이고, 이것에 대한 디테일한 세팅이나 내가 어느 빌드를 갈 건지 어느 이 모드를 어떻게 맞출 건지에 대해서는 본인이 선택하는 거고, 이제 저는 그저 가이드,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라는 방향만을 제시해 드리는 거를 참고하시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맞다. 중요한 걸 빼먹었네. 방어구 설명하다 빼먹었네. 전용 이거 껴야 돼요. 이거를 껴야지 이제 빙핵을 깨면 네 발에 이제 고드름이 발동되면서 고드름이 추가로 때리는 방식이고요. 이걸 필수로 그냥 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쳐봐야겠죠. 어떻게 작동하는 총인지. 자, 일단 그냥 쏘면 돼요. 화력이 발동돼요. 이걸 쏘면 터져요. 그리고 고드름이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작동되는 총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머리에 실컷 때리고, 이렇게 중간에 한번 쏴주고 터트려주고, 장전해도 돼요. 포지션 바꿔 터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총이고요. 자, 이 총을 사용하면서 제일 느낀 점, 그냥 소총계 SMG입니다. 약간 2다나 2다나. 탄 갈아먹는 속도, 그 다음에 내구도 갈아먹는 속도. 그러니까 제2의 소총계 약간 텅스텐 발사기죠. 그거를 감당할 자원이 있다면 언제든지 도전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 지율이었습니다.